자, 하이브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하이브 주가가요, 24만원에서 지금 20만 1,500원까지 일주일 만에 20% 가까이 하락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민희진의 어도어와 지금 분쟁이 생기면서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요. 더 큰 문제는요, 하이브가 지금 손실을 복구할 만한 상승 모멘텀이 당분간 나올 호재가 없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. 그래서 하이브 주주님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제가 하이브 주주님들을 위해서 5월 달에 여러분들의 손실을 복구해주고 수익을 좀 크게 낼 수 있는 단기 추천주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. 자, 이 종목 메이저 세력이 완벽하게 매집을 끝마쳤고요. 폭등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지금 테슬라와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요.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것이다, 이런 정보가 여의도에서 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시가총액이 1,000억 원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시가총액 최소 1조까지는 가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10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자, 여러분들의 지금 손실을 복구해 줄 수 있는 인생 역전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자, 이 종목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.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-2749-3467로 간단하게 네 글자 인생 역전, 인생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특별히 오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원래 이 종목이요, VIP 히든 종목, 유료회원들께 나가는 종목인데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무료 회원님들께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요번에 이 종목 잡으셔서 계좌 역전들, 인생 역전들 한번 도전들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상단의 전화번호 010-2749-3467로 인생 역전, 인생 역전이라고 네 글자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요.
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요. 010-2749-3467로 인생 역전이라고 네 글자 문자 반드시 보내주십시오. 자, 이런 기회 흔치 않고요. 제가 진짜 시장이 어려워서 원래 단기 추천주를 안 드리는데 특별히 드리는 거니까요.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. 이미 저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, 5년 이상 함께 하신 회원님들이 제 추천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 가셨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자, 2024년 저 마스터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절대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. 저와 함께 2024년 진짜 부자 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010-2749-3467로 반드시 인생 역전이라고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